건강 망치는 식사 전후 습관. 식사 30분 전 이 네 가지는 절대 하지 마세요. 1. 격한 운동. 식전 운동 좋다고요? 너무 격하면 위장에 부담 줍니다. 소화 안 되고 속 쓰릴 수 있어요. 2. 커피나 녹차. 공복에 커피 한 잔. 위산 과다로 속 쓰림 생깁니다. 3. 찬물 탄산음료. 식사 전 찬물이나 탄산. 위산을 희석시켜 소화가 안 됩니다. 4. 스트레스. 식사 전에 화내고 걱정하면 소화기관이 제대로 안 움직여요. 식사 전에는 미지근한 물 한 컵, 가벼운 산책이 최고입니다. 식후 30분 금지 사항. 1. 흡연 금지. 2. 눕기 금지. 3. 과일 금지. 4. 커피 금지. 식사 30분 전후 이 내용만 지키면 건강이 찾아옵니다.